지금 가장 필요한 수능서 구문독해 리뷰 테스트 이 육 번 들어갈게. 자, 이걸 미리 얘기하면 첫 번째 문장이 이게 메인이야. 메인이 딱 던졌고 그거에 대한 이제 예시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제 날씨 예보에 관련된 이야기 쭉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블록버스터 얘기하면서 이거는 비디오 대여, 대여 한 회사에 대한 그 예시를 딱 제시함으로써 이 주제를 강조하고 있는 그냥 아주 전형적인 단락 구조라고 하겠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 Change not only brings challenges. 변화가 도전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also지, 기회도 제공해 줍니다. 자, 변화라는 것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기도 하지만은 기회도 제공한다 이 얘기다. 그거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날씨 예보에 관한 이야기야. Knowing the weather forecast. 날씨 예보를 아는 것, 특히 장기 예보를 아는 것은 provides us with opportunities. 우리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잖아. 어떤 기회? To create new plan. 새로운 계획을 만들어낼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 그 날씨에 있어서의 어떤 좀 더 구체적인 예시가 들어간다. Consider. 한번 그러한 surfer, 그 파도 타는 사람들을 한번 고려해 보세요. 근데 그 사람들은 여행을 합니다. On a moment's notice. 아주 즉각적으로. 그 즉각적인 순간에 여행을 합니다. 어떤 순간? 관계부사로 보는 게 낫다. 얘 수식하는 거야. 어떤 순간? 그들이 특히 좋은 파도 타기 좋은 날씨 환경에 대해서, 날씨 상황에 대해서 알게 되는 바로 그러한 순간에 여행하는 한번 서퍼들을 한번 고려해보라 이 얘기지. Surfing enthusiast, 서핑에 아주 열광하는 사람들은 can even pay, 심지어 돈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join website, 웹사이트에 가입하기 위해서 돈을 지불할 수 있대. 근데 이 웹사이트는 뭘 하느냐? Use computer model, 컴퓨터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모델? 바로 swells, 큰 파도를 예측하는 그런 컴퓨터 모델을 사용하는 웹사이트에 가입하기 위해서 이렇게 돈까지 낸다라는 거야. 왜? 좋은 날씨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미리 예보를 가지고, 그지? 어떤 변화에 대한 예측을 가지고 그 정보를 활용해서 즐긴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이야기가 어디냐? 블록버스터, 바로 영화 대여 체인인 블록버스터 이야기가 들어온다. 자, 너희들은 지금 뭐 잘 모를지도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비디오방이라는 게 굉장히 많았어. 아, 그 너희가 지금 알고 있는 뭐 비디오 보러 가는 그 비디오방이 아니라 비디오 빌리는 거. 집에서, 그지? 비디오 빌려서 보는 그게 굉장히 활성화돼 있었는데 지금 뭐 아이피티비 뭐 이런 것 때문에 완전히 없어졌지. 자, 그래서 그 블록버스터는 제공합니다. 좋은 예를, 한 조직의 좋은 예야. 근데 이 예는 어떤 예냐? 관계사 들어갔지? Was unable to use opportunities. 기회를 사용할 수 없었던 조직이야. 그 변화하는 시장에서, 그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그 기회를 어? 사용할 수 없었던 한 조직의 좋은 예를 제공합니다.
자, 수년 동안 이 회사 with its sixty thousand employees, 육만 명의 종업원을 가진 이 회사는 dominated, 지배했습니다. 영화 대여 산업을 지배했습니다. 육 년 동안. 그지? 근데 그러나 하면서 무슨 얘기야? 변화를 아까 잘 대처하지 못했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잘 대처하지 못한 거지. They did not foresee. 그렇지. 그들은 변화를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산업에서. 자, 어떤 변화냐? 이거 변화 밑에 들러붙는 거잖아. 변화가 bring on, 뭘 초래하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되니? 이 인터넷 시대에 의해서 초래되어진 변화였잖아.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이게 brought 돼야지. 피피 형용사 돼야지. 그래서 인터넷 시대에 의해 초래되어진 그 변화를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are trying to catch up with, 따라잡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 케이블 텔레비전 company 회사를, 그리고 다른 영화 렌탈 제공업자들을 따라잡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renting movies, 영화 대여하는 것을 극도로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건 오형식이지. 자, 만들었다, 영화 대여하는 거 목적어, 얘는 목적보. 그래서 여기 형용사. 뭐에게? 그들 고객들에게 있어서 영화 대여하는 것을 극도로 편리하게 만든 그러한 다른 렌탈 제공업자들을 따라잡으려고 이렇게 막 고군분투하고 있다. 나름대로 변화에 어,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그 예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 아까 언급한 대로 첫 번째 문장이 주제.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빈칸 문제는 뭐 나올 수 있겠지만은 너무 쉽겠지. 그래서 제일 처음 나온 얘기가 뭐니? 이게 파도 그 날씨에 관련된 얘기야. 날씨에 관련된 얘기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얘기로 들어간 게 이제 파도 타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바로 블록버스터 영화 대여 체인, 비디오 대여 체인에 대해서. 근데 이 체인은 변화에 잘 대처를 하지 못했지. 그거에 대한 예시를 이렇게 들어주고 있는 그런 단락 구조라는 거, 어, 그거 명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외적으로 뭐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라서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해도 그렇게 굳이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혹시 다른 변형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지금 however 이라든지 아니면 수년 동안 this company 이런 부분, 그지? 어, 그리고 아니면 now they, 이제 그들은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용해 가지고 순서 문제가 아니라 그 문장 넣기 문제는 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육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